네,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
중개법인 대한중앙 강주호 소장입니다. 요새 핫한 이슈 롯데자이언츠 나균안 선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외도 여부, 가정폭행 여부, 그리고 향후 이혼 가능성, 이 세 가지 쟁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나균안 선수, 혹시 외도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까?
일단 외도부터 양측의 입장이 갈리고 있죠. 아내인 A씨는 나균안 선수가 해당 여성을 경기장으로 초대해서 가족석에 앉혔다. 데이트 과정에서 마주친 사람에게 아내처럼 소개하기도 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나균안 선수 측은 지인들과 함께한 자리에 동석했던 여성분으로서 몇 차례 연락을 주고받은 사실은 있으나 그 이상의 관계는 아니다. 경기장에 초대한 사실도 없고 해당 여성은 경기 관람을 위해 직접 티켓을 구매했고 돈을 이체한 내역도 확인했다고 반박을 했었죠. 법적으로 책임질 문제도 아니고 모두 허위 사실이라는 겁니다.
혹시 그 외도 부분 같은 경우에는 소송에서 어떻게 입증하는 겁니까?
네, 합법적인 증거로는 자동차 블랙박스나 배우자 핸드폰 속 사랑해 등이 나와 있는 이런 메시지 내역, 그리고 껴안고 찍은 사진 등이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할 것은 배우자 몰래 핸드폰을 열어보았다면 정보통신망법 위반, 비밀침해죄로 고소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모텔 이용 내역을 알았다면 해당 모텔에 CCTV 등의 사전 증거보전 신청을 해서 투숙한 영상이 사라지기 전에 확보를 해야 합니다.
아, 진짜 애매하네요. A씨와 나균안 선수 모두 2023년 10월 집에서 경찰과 구급차가 온 사실을 인정하고 있잖아요. 폭행 여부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A씨는 나균안 선수와의 부부싸움 과정에서 기절한 적이 있고 경찰과 구급대원이 집에 찾아온 적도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균안 선수는 반대되는 입장을 내놓았었죠. 폭행은 없었고 오히려 나균안 선수가 폭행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2020년 결혼 이후에 단 한 번도 배우자를 폭행한 사실이 없고 오히려 배우자가 망치로 문을 부수고 칼을 들고 자해를 시도하면서 협박하고 나균안 선수에게 달려들어 폭행을 해서 오히려 나균안 선수의 신고로 경찰과 구급대원이 출동을 했다라고 했었죠. 집안에 CCTV 등의 영상이 있지 않는 이상 서로 다른 증거 없이 주장만 있는 상황이라면 입증의 문제로 검사가 기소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법적 다툼이 있는 상황에서 혐의를 입증할 만한 증거를 누가 제출하느냐, 이런 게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무고죄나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잖아요. 증거 없는 무리한 고소는 진짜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A씨와 나균안 선수, 혹시 이혼은 성립될 수 있는 건가요?
네, 유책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이혼 청구권이 없다는 것이 현재까지 대법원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만약 나균안 선수가 유책 배우자라고 인정이 될 경우에 아내 A씨가 이혼에 합의하지 않는다면 이혼 청구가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낮아지게 됩니다.
다만 하급심에서 파탄주의적 입장이 받아들여지고 있거든요. 이미 파탄한 혼인관계가 장기적으로 이어진 상황에서 혼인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의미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또 나균안 선수 쪽에서도 소송 과정에서 배우자의 귀책 사유를 지적을 한다면 배우자가 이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혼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
중개법인 대한중앙 강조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